그리고 간혹 기계를 오래 안 쓰거나 새로 장착을 했다. 그럴 때 운전 암만 눌러도 불이 안 붙는 경우 많거든요. 퍽 하고 지금 안쪽에 지금 불이 보이죠? 저기 안 되고 따라락 하면서 안 붙어요, 그냥. 그럴 경우에는 가스 안에 아마 그게 에어가 차서 그럴 경우가 있으니까 몇 번 운전 이거를 몇 번 반복해 주면은 한 서너 번인가 반복해 주면 그때는 불이 붙어요. 아, 저거 <laughs> 전기 안 꼽아도 <laughs> 안 돌아갑니다. 전기 다 꽂고 다 했는데 안 붙으면은 안에 에어가 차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그때는 운전 정지 이걸 몇 번 반복해 주면은 그때 불이 붙습니다. 에어가 다 빠져야 그게 작동을 하거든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